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피치유쌤입니다. 우리 면조님들 면접 보러 갈 때, 또 이력서 사진 찍을 때 옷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조금 고민을 많이 하셨죠? 그런 친구들을 유쌤도 많이 봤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나한테 잘 어울리는 옷을 입을 수 있을까 오늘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여성 친구들부터 한번 볼게요.
네, 그럼 먼저 첫 번째로 머리 부분입니다. 머리 부분에서는 크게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헤어스타일, 칼라 부분입니다. 보통 자연갈색이라든지 블랙 컬러 중에서 많이 하시는데요. 본인 얼굴에 화사하게 잘 받을 수 있는 컬러로 하시면 되고, 그다음에 헤어스타일 단발머리인 친구들 깔끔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. 네, 그 다음 가르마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오른쪽으로 가르마를 타는 게 좋은지 또 왼쪽으로 타는 게 좋은지 거울 보시면서 잘 어울리는 방향으로 가르마를 타셔야 되고, 그 다음에 5대5, 4대6 이런 식으로 그 가르마 비율 아시죠? 가르마도 이렇게 비율도 여러 가지로 한번 타보면서 본인 얼굴에 잘 맞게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머리를 이제 긴 친구들은 묶어야 되는데 포니테일 높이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도 자기가 잘 어울리는 높이에 이렇게 확인을 해서 묶고 머리를 하시길 추천하고, 그 다음에 컬을 넣을지 말지 이런 것도 정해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 다음 메이크업입니다. 본인 피부톤에 맞춰서 핑크 계열로 할지 코랄 계열로 할지 이런 것들 정하시고, 그 다음에 이목구비에 따라서 메이크업을 또 다양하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또 어떤 친구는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는 게 조금 어울린다, 또는 반대로 연하게 하는 게 어울린다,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시고, 대체적으로 면접 메이크업은 그래도 너무 진하게 무대 화장이나 방송 메이크업처럼 진하지 않고 조금 앞에서 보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하시면서 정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메이크업을 본인이 하시는 거면 본인이 조절하면 되고, 샵에서 받는 경우에는 꼭 이거를 미리 이야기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임의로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미리 이야기해 주세요. 그 다음 액세서리, 작은 귀걸이는 추천을 하는데요. 치렁치렁한 거, 이런 거는 비추. 그 다음에 목걸이라든지 반지 이런 것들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시계 차는 거 정도는 괜찮습니다. 네, 여기까지는 사실 많이들 꼼꼼하게 하시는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입니다. 블라우스 디자인이라든지 재킷 관련해서 조금 소홀한 경우가 있는데요. 먼저 얼굴형에 따라서 목 라인, 네크라인이 달라집니다.
얼굴이 조금 길다 하는 친구들은 가로로 이렇게 조금 스퀘어 라인이라든지 완만한 라운드 네크라인을 선택하시고, 그다음에 갸름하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 라운드가 조금 V자 형태에 가까운 거, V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천합니다. 그다음에 목의 길이가 조금 긴 친구들은 카라가 있는 게 괜찮고요. 목 길이가 짧은 친구들은 목이 조금 길어 보이게 많이 드러나는 게 좋겠죠. 그 다음 여성분들은 블라우스를 많이 입는데 이게 컬러가 또 완전 이렇게 하얀 종이 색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살색에 가까운 베이지에 가까운 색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피부톤에 따라서 본인 얼굴이 화사하게 보이는 컬러를 꼭 고르시고요. 그 다음에 어깨 넓이에 따라서 어깨가 좁은 친구들은 볼륨 있는 옷을 입고, 어깨가 조금 넓어서 줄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슬림하게 보이는 옷을 꼭 선택하셔야 됩니다. 또 허리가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 또는 골반이 약하다 이런 친구들은 조금 또 허리가 잘록해 보일 수 있게 그런 디자인을 이렇게 자켓 같은 거를 챙기시면 좀 더 또 예쁘게 만족도 높게 본인이 입을 수 있겠죠. 그런데 이런 거 나는 상관없다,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직군에는 면접을 보러 갈 때 특히 여성 친구들은 블랙 투피스를 입잖아요. 근데 간혹 항공 계열이라든지 특히 방송 지원하는 친구들은 또 원피스를 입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직종에 따라서 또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구두 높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일단은 단화는 X 안 됩니다. 그리고 키가 큰 친구들은 아무래도 조금 낮은 굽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하고요. 또 키가 작은 친구들은 그러면 굽이 더 있어야 되겠죠. 근데 너무 무리해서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플랫폼 힐 같은 거, 그런 것들은 비추고 발이 아플 수 있으니까 구두 같은 거는 따로 챙겨 다니면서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신고 들어가는 걸로 추천드립니다. 특히 지방 다닐 때는 많이 힘드니까요. 꼭 참고하세요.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쌤, 옷을 사야 되나요? 말아야 되나요? 인데요. 일단 신입사원 교육을 이렇게 조금 몇 주 동안 받는 그런 회사는 사시는 걸 추천하고요. 면접 때 말고는 굳이 회사에서 정장 입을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대여하는 데도 많으니까 지역마다 알아보시고 가시길 추천합니다.
네, 오늘 유쌤과 함께 면접 복장 알아봤습니다. 우리 친구들 이력서 사진 찍을 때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고 또 면접 가실 때에도 나한테 꼭 맞는 스타일링 하셔서 면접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
그럼 스피치유쌤 채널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. 안녕!